I want nobody but you. I want nobody but you.
안녕하세요. 이민창입니다. 방송에서 유명세를 타고 있는 오은영 박사의 사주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사주는 을사년 을유월 병인일 출생시는 임진시로 추정을 했습니다. 이 사주는 한눈에 태왕한 오행이 쉽게 보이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면 일간 중심으로 보면은 비록 신령은 했지만 득재를 하고 득세를 하여 신강함으로 금수가 희용이 되고 그 중에 금이 용신이 되는 정재, 용재격의 사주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주는 금을 살리는 토금운에 크게 발복을 하고 목화운에는 어려움을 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운로를 보면은 병술 화토운에서 출발하여 해자축 임묘진, 즉 수목운으로 흐르기 때문에 그간에 명성과 부를 거머쥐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현재의 운을 보면은 대운은 경인이고 세운은 계묘입니다. 경금은 금생수를 하기 때문에 길하지만 계수는 수생목하고 목생화로 이어지기 때문에 흉함을 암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인은 인오술 화국을 결성할 수 있기 때문에 특히 임묘진 목방합을 결성하게 되면 목생화가 되므로 결국 화극금이 되어 어려움에 빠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오은영의 충격 실상이 공개된다는 것을 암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어지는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에도 흉함이 이어진다는 것입니다. 갑은 화를 생하고 진은 들어오면은 사주의 사오를 만나게 되면서 진토는 화를 도우는 토로 변한다는 것입니다. 이때부터는 스텝이 꼬이고 말도 틀어지고 엉클어진다는 것입니다. 특히 사주의 인유, 원진이 있어 그간에 잘 신통방통했다는 평을 들었지만 이제 운이 다하여 오은영의 상담은 끝이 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더구나 계묘년은 월지와 묘유충을 함으로써 확장되었던 재물운과 활동운이 위축되고 쪼그라든다는 것을 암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주 원국을 보면은 사유금국을 결성하여 식신생재가 잘 되는 사주이기 때문에 직관력도 좋고 창의력도 상상력도 크게 발휘되는 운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주 원국에 재성이 발달하여 감정이 풍부하기 때문에 사람들과 상담하면서 잘 공감하고 소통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주상으로 보면은 엠비티아이가 인에프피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특히 인에프피는 타인의 감정에 민감하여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고 공감하는 능력이 뛰어나기 때문에 상담사나 심리치료사로서의 역할을 잘 수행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인에프피 유형의 사람들은 이상적이고 따뜻한 성격으로 자기 정체성과 가치에 대한 심층적인 탐구를 많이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각종 예술, 문학, 철학 등에 관심이 많고 자신의 감정과 가치를 표현하는데 중요성을 두는 것입니다. 혼자 있는 시간을 즐기기도 하며 깊은 감정적 연결을 형성하는데 중요성을 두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을 배려하고 이해하는 능력이 뛰어나며 타인의 성장과 발전을 도모하는 데 관심이 많은 것입니다. 그러나 때로는 결정력이 부족하거나 현실적인 문제 대처에 어려움을 겪을 수도 있는 것입니다. 인에프피의 특징을 잘 대변하는 동물은 고양이인 것입니다. 고양이는 예민하고 조용한 성격으로 알려져 있기 때문에 혼자 있는 시간을 잘 즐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상상력과 깊은 감정을 가지고 있으며 자신의 내면 세계에서 힐링을 찾기도 하는 것입니다. 태어난 달이 유월입니다. 이 유월에는 경금이 산행하는 날에 태어나고 월지에 유금이 금생수를 해주기 때문에 부모 덕으로 의대를 가게 되고 나름대로 스펙을 갖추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시간에 임수를 두고 있어 자신의 타고난 재주와 능력을 발휘하는 운을 만나 해결사로서, 즉 아동 대통령이라는 이름을 날릴 만큼 유명세를 떨쳤던 것입니다. 사주로 본 엠비티아이가 인에프피이기 때문에 상담을 하는 것이 적성에도 맞고 잘 어울리는 것입니다. 이 사주는 눈에 띄게 월지 유금이 좋아 보이는 것입니다.
이 유금은 천을귀인이고 재성이 임하고 있어 토금 운에는 돈복이 터진다는 걸 의미하는 것입니다. 또한 유금은 사유합금을 하여 건국을 결성하기 때문에 주변의 많은 사람들로부터 인기와 덕을 얻게 된다는 걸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너무 노골적으로 명품을 자랑하게 되면 서민들의 얼굴이 찌푸려지는 것입니다. 시계가 오천만 원짜리이니 자켓이 천구백만 원짜리이니 하는 얘기가 세간에 떠들썩한 것입니다. 사주에 홍염살이 있어 끼를 부리지만 사람들의 눈에는 비싼 물건으로 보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홍염살은 이 사주에서 좋게 작용하지 않기 때문에 오히려 고가 명품인 것을 알면 역효과가 난다는 걸 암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주에 병인 홍염을 두르고 있지만 빛이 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제는 운이 다하여 경인대운 중에는 화기를 다하여 흉을 부르는 인운에 임하고 있고, 계묘년과 갑진년에는 추락하는 운을 맞이한다는 것입니다. 흉을 부르는 인운에 임하고 있기 때문에 목생활을 하여 화기를 더하는 계묘년과 갑진년에는 추락하는 운을 맞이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특히 인이 진을 만나게 되면, 즉 갑진년에는 인진상노가 일어나기 때문에 불화 갈등을 겪게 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사소한 일로 부부간에 심각한 싸움이 생길 수도 있는 것입니다. 결국 터질 것이 터진다는 것입니다. 운의 진태를 보면은 대운의 인은 급살입니다. 이 급살은 모든 것을 접으라는 의미인 것입니다. 접지 않으면은 더 많은 것을 잃게 된다는 것입니다. 특히 명예가 추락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운의 묘는 수옥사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아무것도 하지 말라는 의미인 것입니다. 다시 말해 엄동설한의 계절을 맞이하는 농부의 상황과 같은 것입니다. 즉 철을 모르고 실을 모르면서 설치게 되면 오히려 재액을 초래한다는 것입니다. 그냥 힐링하는 자세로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주에게 의미하듯 순천자는 흥하지만 역천자는 망한다는 것을 알아야 할 것입니다. 그간의 성공과 부를 가져다 준 행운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사는 것이 좋을 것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